오, 대각!
최종 야, 이게 진짜 사랑이죠.
풍성대 선가스 이영한 십이야.
선수들 입장에서 이런 응원 받으면 힘나죠.
백 대 영.
이제 그 나머지 한
와.
자, 가스 지어.
명의 저그가 이번 경기
오늘 이영한 선수도 여러 가지 전략적인 수를 꺼내 들어서 한 경기 이겼습니다만 승자전에서 패배를 하면서 그것도 풀세트 접전.
어, 잠깐만. 니가 선가스냐? 어, 영환아, 니가 선가스야? 어, 잠깐만. 이랬는데 만약에 김성대가 십이 앞 해버리면? 아니, 이런 씨.
오.
십일업.
네. 빌드를 맞춰나가야 된 김성대 선수인데.
내가 저주 걸었나? 어, 이런 백 대 영인데 진짜?
풀 선택을 했을 때 이 선가스를 상대하기에는
근데 왜 내가 그 말한 선수가 좀 바뀐 것 같다 서로?
남는
어, 진짜 이런 백 대 영이
네.
이렇게
<laughs> 백 대 영인데 이거?
좀 다릅니다.
아니, 뭐 이렇게 되냐?
이후에 탱크 올라가요.
어, 안정성을 좀 취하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앞마당부터 먹고 출발을 하기 때문에
다른 의미의 백 대 영이에요? 명중률이 내가 조금 안 좋네. 예측률은 좋은데. 어.
입니다만 일단은 찍어놨던 이제 상황이었어요.
이게 서, 선가스 했을 때 딱 한 타이밍이 있어요.
네.
지금 overlord 막혔을 때.
취소해버리고.
어? 딱 한 타이밍이 있거든.
저글링 숫자 좀 늘리고 있어요.
근데 대각이잖아.
어, 뒤쪽으로 좀 빠지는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뭔 말인지 알지?
네. 와, 이거 바로 먹어요.
이게 선가스 했을 때도 인구수 딱 막히는 인구수가 있어.
바로 달려들면서 뮤타 공격 막아냈습니다.
overlord가. 그때가 마지막 기회인데 이게 하필 대각선이고 십이 합이어서 그 기회조차 사라졌어.
스파테크 삼백 돌파가 좀 될.
빈집성의 공격에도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십이 합이라서 가뜩이나 부자인데 링도
김성대 선수가.
네.
예, 병력을 남겨놓지
많아, 스포 운영도 가능해. 대각선이라서
어, 이거
않고요.
뭐 하지도 못해.
반응 좀 짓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저그는 서치빨, 빌드빨.
네, 상대는 테크가 지금은 빠른 상태에서 오, 이거 하나가?
근데 빌드빨을 너무 많이 먹고 자리빨도 좋아.
예, 들어가서 확인을 또 했습니다.
빌드 자리를 다 먹었어.
네. 입니다.
이러면 이제 챔버 짓고 스포 운영해버리면 드론이 존나게 많아가지고 이영, 이영하는 밀지도 못해.
여기 올라올 수 있는 길, 길목 쪽을 차단하고 있고 신형 것은 지금 계속 돌리고 있어요.
쫓아가자니 제가 투가스 훨씬 빨라. 링으로 뭐 하지도 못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액션이 있어서 바로 뮤탈리스크가 아예 정면 쪽으로 지금은 활용되기에는 숫자도 좀 부족하고 거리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뮤탈 세워놓고 저글링 쇼부도 못 쳐요. 십이 합이라서.
뮤탈리스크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입구 열고 저글링까지 합류해서 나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 뮤탈로 저글링 입구에서 막 저글링 툭툭툭 건들면서 저글링 쇼부 칠 수도 있거든.
스포 콜로니 방어태세.
승리했을 때 분위기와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자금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안 돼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막 어? 저글링 툭툭 때리고 드론 툭툭 때리고 막 해가지고 뭐라도 해야 되는데, 아유, 그
여기 스포 하나가 좀 완성됐습니다. 소수 뮤탈 옆을 깨는.
옆을 깨서 지금은 정면의 어떤 그
옆길 언제 뚫냐.
여기도 스파테크가 완성됩니다.
자, 저글링 와서 봤어.
저글링이 사라졌다라는 걸 눈으로 확인을 했어요.
라바에서 뭐 나오는지 보는 거야.
네.
김성대가.
그러면 얘가 올인이다 아니다가 나와. 그리고 지금 저글링이 뛰는 이유는 뭐야?
아, 이거 들어와서 냄새났어요.
뮤탈이 내 본진에 있으니까 너 뮤탈 와라 이거야. 뻘짓거리 하지 말고.
있다라는 것은 어려운 미션을
그리고 이제는 김성대도 투가스가 들어가요.
네, 지금 들어와서 이제 입구 쪽 돌파 작전.
김성대도 이제 투가스 이거 이거 말한 거야.
아, 뒷길 두드리면서 여기에서 뮤탈리스크가 저글링을 잘라 먹을 수 있는 포지션이 있으니까
입구에서 뮤탈이 툭툭툭 건들면서 저글링 쇼부 치는 거. 어?
네.
강제로 강행 돌파해야 되겠다는 건데,
이것도 지금 안 돼. 저글링이 많아가지고.
야, 지금 돌아가는 이 저글링들은 녹아요.
네, 네, 저글링은 다 소비가 거의 됐어요.
이러면서 입구역을 열리면 저글링이 쌩까거든. 원래 이거 하려고 그랬던
근데 뮤탈이 나왔습니다.
네, 스포도 하나 있고
건데 어? 지금 이것도 안 돼.
힘들어지고 있어요.
이러고 이제 가만히 있으면 김성대는 투가스가 돌아간단 말이야.
뮤탈이 늘어납니다. 여기는 확장입니다. 지금 라바투에서 앞서 나가요.
이러면 이영한 입장에서는 투가스 대 원가스라서 개같은
그리고 가스 채취도 됩니다.
아, 드론도 안 죽었습니다.
상황이지.
시간을 주면 또 바로
그리고 저 앞마당 없는 거 체크했지.
없거든요. 이거 하나라도 여기 와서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어요.
드론 숫자 별로 없는 거 봤, 체크했지. 저글링 뮤탈 많이 뽑은 거 체크했지.
네, 스포어가 있기 때문에 활동 범위도 굉장히 넓고, 그리고 이제 앞마당에서 가스를 먹기 시작을 하면은 뮤탈리스크에다가 스커지를 더할 수 있는데 인구수를 막아서 상대의 본진 쪽 인구를 브레이크를 좀 걸어보겠다라는 의도를 가졌고요.
이러고 뮤탈이 밖에 나가 있으면 이영한은 쇼부를 못 쳐요. 왜? 얘는 spore가 있거든. 그러면 이대로 시간 조금만 흐르면은 김성대는 투가스 무난하게 먹으니까 이길 수가 없지.
네.
이제 spore 믿고
빈집성
여덟 개.
드론 다 잡으러 가.
공격이 조금 더 일찍 떠났었습니다.
그럼 이영한은 이제 여기서 올인
자, 여기 하나 지금 추가
자, 이영한.
쳐야지.
봤어요.
좋아요. 이게 드론을 싹 쓸어버리면 부활이 불가능합니다.
돌아오면 늦어.
그렇죠.
그렇죠. 자, 이거 너무
오오오.
돌아오면 늦어요 이거 이영한.
멀리 가 있어요. 뮤탈리스크가 마음 먹어야 돼요.
네. 자, 뒤에.
이영한.
자, 선택해야 됩니다.
예, 선택해야 됩니다.
자, 여기 잡히면 희망이 없어지는데요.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예.
아, 스포 하나가 또 완성돼요.
이러면 이제 spore에 scourge에 저거 뮤탈 다 죽고 지지.
선택을 강요하고 예, spore 하나 타이밍도 좋습니다.
네. 자, 위에서 받아냅니까? 받아냅니까? 지금 하나가 지금 지금 하나 깼어요.
그 지금 보면 김성대가 빈틈을
네.
자,
안 주잖아.
예.
구뮤탈이라서 spore 하나 더 부셔볼만 하긴 하거든요.
이제 spore만 박으면 게임, 게임
그렇죠.
계속 예, spore를 더 건설해가면서 김성대는 버티기만 해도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세트이야. 왜? 이영한 드론이었거든요.
네.
spore만 박으면 이겨 이제.
왜냐면 상대 드론은 본진 쪽에 다 잡았거든요.
자, 여기 들어가서 여기 똑같이 박살 내야죠.
예, 꾸역꾸역 막기.
아!
저 spore가 얼마나 센데 오반된 뮤탈한테.
자, 지금은 뭐 spore를 진짜 한 백 개 짓는다는 생각으로 지금 해도 돼요.
아까는 뮤탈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센 거였고 spore한테 지금 업그레이드가 안
네. 자, 지금 여기서 일곱 개인데.
딱 완성됐어요.
돼가지고 spore 저 두 개 저거 못 잡아요.
본진 쪽에 spore가.
존나 세요.
이러면 한 구역을 지제.
체제! 내가 지금 누군지까지 확인할 수 있는 상황.
야 김성대 상남자다.
그 정도로 희비가 엇갈린 순간 지금 먼저 올라가야 돼요.
음,
또 십이합 후린다.
정말 치열합니다. 김지성 선수 잡아내면서 두 번째로 올라왔는데 저그 전에 발목 잡히면서 좀 내...
김성대는 뭐 아니면 도 같은데 중간이 없고.
아, 좀 불리하죠. 이영한 선수.
어 이번엔 둘 다 십이합인가?
네. 그리고 이 선수 경기 같은 경우에는 또 대각선이라서 초반에 공격적인 성향을 드러냈다가 또 손해볼 수 있는 상황인데, 자, 거의 동일합니다.
오, 둘 다 십이합이네.
십이 합이냐 십일 합이냐 뭐 갈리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니네?
여기서 하나 빼고.
쟤 설마 옆, 옆구리 hatchery냐?
어, 십이 업,
이영한?
어?
십이 업?
<laughs> 옆구리 hatchery 하고 있네.
와.
와, 씨.
오, 한 칸으로 또 다른 전략을 꺼내 들었습니다.
이영한이 좀 저그전 자신 없어 하네.
상대방을 포식했다라는 그런 의미.
저게 빌드 보따리가 아니야.
변수를 이겨내는 이영한 선수인데
저게 타종족전이면은 빌드 보따리가 될 수도 있는데 저그전은 저게 빌드 보따리가 아니야.
여러 가.
오히려 저게 셀프 불리함이 될 수가 있어.
네, 이게
김성대 선수가 이제 호응을 해주느냐 여기에 따라서 경기의 추세는 또 달라질 수 있어요.
저게 걸리는 순간 절대로 좋을 수가 없어요. 눈치 까는 순간.
네.
의외성을 적절하게 지금은
이거일 수도 있겠다. 뭐냐면은 열두 시에서 lair를 가. 아, 본진에서 가네 lair도.
왜요?
아, 이러면 의미가 없는데?
쪽에서 위쪽으로 깊숙하게 올라가지 않고 범위
옆구리 핀 의미가? 그냥 열두 시에서 드론 뽑고 본, 본진 입구 위에서 막겠다 아니야 링으로.
차원이 여섯 개 남았어요.
왜냐면은 이래버리면은 김성대 입장에서는 앞마당이 없으니까 어 너 성가스인가 보네?
앞마당을 확인해줘야 돼요, 상대가. 그리고 없네?
이럴 수도 있거든?
이 상황이 됐을 때, 아, 이, 활용하는 그런 장면이 좀 나오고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열두 시에서는 드론만 뽑아. 언덕에서는 링만 뽑아. 언덕이니까 링으로 막을 수 있거든?
아무 영향이 없잖아.
그러면 김성대 입장에서는 어 너 또 성가스 했구나 이럴 수도 있어.
오히려 어쩌면 멀리 있어서 손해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김성대가 쫄아가지고 막 저기 뭐야 뭐 구드론 lair일 수도 있으니까.
안 들켰기 때문에 안전한 거지 들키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저게 족쇄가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링이 안 떴으니까 구lair는 아니겠죠?
상대의 의외성을 인정을 하고 빌드를 볼 수 없는 상황에서 구석구석 정찰을 어,
근데 만에 하나 막 spore 받고 미친 짓을 해. 그러면 이영한이 좋아지는 건데 그걸 노린 거야. 열두 시에선 드론 뽑고 내가 언덕에서 ling 뽑으면 막을 수 있어.
저 몰래 멀티이기 때문에 지금 가스를 안 안 찍었었거든요.
네가 뭐가 오든 이거야 지금. 그럼 열두 시에서 보면서 열두 시 드론만 뽑고 있을 거거든? 아 또 여기서 아 이거 ling 빈집?
개념으로 진행을 합니다.
어. 올라가요.
앞마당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되면은 입구 쪽을 조이러 가요.
근데 저것도 로또인데?
이게 원래 이제 정해진 수순입니다.
네.
입구 뚫을 때 저걸 ling 빈집 간다는 소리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를 바탕으로 자, 이제 몰래 멀티에서 자원을 먹고 지금은 이득을 봐야 되는데,
저것도 로또예요.
네, 여기서 언덕 위쪽에서
어? 어?
어, 구멍 났어요!
어, 어, 문 열어요, 문 열어요, 문
아,
어라?
열어요.
이게
아, 문 열립니다.
아, 지금 열두 저글링들은
이거 스, 이거 spire 타이밍 보면은 십이 합인 거 알아?
아, 문이 열리네요. 혹시라도 걸려서 예, 멀티가
네.
괜히 머리 쓰다 졌는데?
손상받을까 약간 빈집성 공격 생각하다가 오히려 대문을 안 잠그고
어. 네.
아, 이거 괜히 머리 쓰다 진 거야.
아, 지금 문
나갔습니다.
여기 spire 뽀개지잖아.
열렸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는데요.
저 이 전략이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걸 보고 스턴에 걸려야 좀
저 ling 빈집은 로또라니까?
네.
유효타가 되는
네.
그렇죠.
건데
지금 위에서 일꾼 하나하나 잡아내고 있습니다.
너무 요행을 바랬다.
상대가 오해를 해줘야 되는데 웬, 웬걸 대문 열고 들어왔어요.
와.
그러니까 오해도 안 했어. 그냥 뚫어버리네
들어가기만.
네, 지금 들어가죠. 저글링 또 들어갑니다.
김성대.
들어가요.
아, 너무 유리한 위치에서 싸움을 하고
와, 김성대.
상황은
있어요.
왜냐?
김성대가 더 황당한 상황이죠.
저 빈집은 그냥 후속으로 막으면 그만이고
그렇죠. 지금 여기 어.
뭐야, 왜 이렇게 뚫려?
이게 spire도 부셔버려, 부셔지거든.
네. 이런 상황을 만들었죠 지금.
sunken도 없고.
네, 지금 여기 뒤쪽에 있는 병력 숫자가 지금 많기 때문에
일하고 있는 드론의 차이가 좀 납니다.
너무 머리를 많이 썼다 이영한.
물론 죽은 드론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앞으로 죽은
네.
원래 종족전은요, 내가 종족전 왜 못했는 줄 알아?
드론이 이 드론들이 다 죽을 거거든요.
계속 지금 여기서 맞고 있는 상황이고,
다 통일이야.
네,
예.
기본기 좋고 그냥
저글링이 없어요. 저글링이 셋밖에 없습니다.
네.
어?
이제 그래서 수비하러 저글링이 한 넷 정도 들어왔는데요.
기본기 충실하고 내 피지컬에 충실한 사람이 잘해 종족전은.
추가 병력 또 가요.
예, 뭐 아까 그 중간에 합류되는 저글링 때문에 알긴 알았을 텐데 어디에 뭔가가 있다라는 건 예, 의미가 없.
내가 그래서 종족전 못한 거야. 기본기 개 십구대기여가지고.
그냥 정직하게 가도 돼요.
네, 지금 추가 저글링 또 옵니다.
네.
내가 기본기가 존나 구대기였거든.
자, 여기서 입구 쪽 나오는 병력까지. 자, 여기서 병력 싸움이 좀 이어지고
맨날 머리로 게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야, 이런 게 여기에서 손해를 입지 말고 이런 게 수비가 돼야
있고, 자, 합류까지.
이러면은 김성대가 알아.
이게 몰래 하나 더 있는 자원에서 의외로 자원을 더 먹어가면서 그 의외성으로 승리를 거두는 건데, 자, spire가 올라간 걸 보고 저글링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탱크상에서는 밀리는 상황이니까.
너 hatchery 이상한 데 폈구나.
네, 시간 계속 버는 거예요.
네.
과연 어, 거의 뭐 이 hatchery를 짓는 식의 빌드업 자체는 거의 비슷했습니다만 지금 자원, 자원 효율면에서 좀 빠릅니다.
네. 와!
왜 자꾸 빈집을 가지?
가네요, 가나요?
아, 큰일 났어요.
아예 그냥 예, 저글링을 가지고 승부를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spire도
좀 맞고 보지 그냥.
오늘 와, 오늘 저글링 드리블이 기가 막힙니다.
spire도 안 올렸어요. 네. 이거 지금 저 저글링 못 막으면은 spire도 깨집니다.
네, 지금 여기 예, 일꾼이라도 싹쓸이 해야 됩니다.
아 이거
이거 지금 막아내야 되는데요.
자, 일꾼 잡혀요, 일꾼.
자, 일꾼이 희망입니다.
끝났다.
네.
자, 이거 터지고 있어요. 터지고 있어요. 지금 여섯 개인데 뒤에 와서 앞뒤.
자, 위에 있는 spire도 깰 수 있죠. 지금 이 정도 병력이면은.
네, 지금 저글링 나오는데 지금 여기 있는 병력도 정리가 좀 되고.
그러니까 저게 저그전이 왜 저게 요행이라 그랬냐면은
자, 여기 하나. 네. 아, 체제!
지지.
설명할 시간도 없네.